팁, 톡! 행복한 우리 가족, 긍정적 행동 지원, 기능을 고려한 행동 지도. 오늘은 기능을 고려한 행동 지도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오늘 함께 이야기 나눌 어머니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요즘 바라는 건 많아지는데 언어 표현이 잘 안 되어서 답답해하는 딸을 둔 엄마 김설안입니다.
어떤 어려운 점이 있으셔서 이곳에 방문해 주셨나요?
우리 윤슬이는 어릴 때 엄청 순종적인 아이였는데 이제 좀 커서 그런지 뭔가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하고 뜻대로 되지 않거나 기분이 나쁘면 당황스러운 행동을 할 때가 있어요. 나름대로 훈육을 하기는 하는데 솔직히 어쩔 때는 그냥 혼내다 마는 식도 있고 아이의 행동에 제가 더 당황해서 그냥 달래주는 경우도 있고 아이의 이런 행동에 대해 어떻게 대응하는 게 좋을지 알고 싶어요.
가정 환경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부적절한 행동을 함께 고민해 볼까요?
잠깐만, 전화 받고 올게.
엄마.
어, 잠깐만, 다은아.
음, 엄마.
다은아, 엄마 통화 중이잖아. 기다려.
아, 엄마.
하, 좀 조용히 해줄래? 하, 알았어, 다은아.
자녀의 특정 행동에 대해 적절하게 반응하는 것을 알아보겠습니다. 자녀의 부적절한 행동이 통제되지 않아서 난감한 적이 있으신가요? 또는 자녀의 부적절한 행동을 멈추기 위해 사용한 방법이 효과가 없진 않으셨나요? 자녀가 특정 행동을 할 때 행동의 기능을 고려하지 않고 대처하면 오히려 그 행동이 심해지거나 또 다른 부적절한 행동이 나올 수도 있어요. 앞서 소개한 다은이의 사례를 살펴볼까요? 다은이는 엄마와 함께 게임을 하며 즐거운 시간을 잘 보내고 있었는데요. 갑자기 엄마의 핸드폰이 울리면서 다은이는 엄마의 통화가 언제 끝날지 계속 기다리고 있었어요. 다은이는 통화 중인 엄마의 관심을 자신에게 돌리기 위해 엄마를 계속 부르거나 손을 잡고 흔들며 통화를 방해하죠. 다은이가 통화를 계속 방해하자 엄마는 참다가 결국 화를 냈어요. 그랬더니 다은이가 울음을 터뜨렸어요. 다은이의 우는 소리에 엄마가 전화를 끊고 다은이를 달래주자 다은이 울음이 그쳤네요.
여기에서 여러분은 다은이의 행동을 어떻게 보셨나요? 다은이가 엄마를 계속 부르고 손을 잡고 흔드는 행동이 어떤 기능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나요? 다은이의 행동은 행동의 기능, 즉 관심, 회피, 강화물 획득, 감각 기능 중에서 어디에 해당될까요?
엄마의 관심을 끌려고 하는 관심 기능인 것 같아요.
다은이가 엄마의 관심을 얻기 위해서 방해 행동을 할 때 다은이의 엄마는 어떻게 대처하셨나요?
다은이에게 처음에는 말로 기다려라, 조용히 해라 하다가 결국은 참지 못하고 화를 내셨죠. 엄마들이 보통 그러거든요. 저도 그래요. 처음에는 좋은 말로 알려주다가 결국 화를 내게 되고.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자녀에게 몇 번이고 말로 좋게 타일러도 안 될 때는 안 돼, 하지 마 이렇게 꾸짖다가 결국 화를 내게 되죠. 화를 내거나 꾸짖었을 때 순간적으로 자녀가 특정 행동을 잠시 멈추는 걸 보고 그런 방법이 효과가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엄마의 화나 꾸짖음을 피하기 위해 아이는 거짓말을 하거나 더 심한 파괴 행동을 할 수도 있습니다. 다은이의 경우 엄마가 화를 내자 오히려 울음을 터뜨려서 엄마의 통화를 더 심하게 방해하게 되었죠. 또한 부모가 꾸짖거나 화를 내는 반응은 자녀가 그대로 배울 수도 있어요. 즉, 자녀에게 그 행동 대신 어떤 행동을 하는 게 좋은 것인지를 가르쳐주지는 못하는 거죠. 그렇다면 다은이의 사례처럼 자녀가 부적절한 행동을 하면 부모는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행동 감소를 위한 전략 배우기 중에서 소거와 의도적으로 기다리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녀의 부적절한 행동을 감소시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행동기법에서 부적절한 행동을 감소시키는 것으로는 부적절한 행동이 나타나기 전에 환경을 바꾸는 선행사건 중재 방법, 자녀의 부적절한 행동 대신 동일한 기능의 적절한 행동을 가르치는 대체행동 중재 방법, 부적절한 행동이 일어난 후에 대처하는 후속 결과 중재 방법, 이렇게 크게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이번 시간에는 자녀가 부적절한 행동을 보이면 부모가 어떻게 대처할지 후속 결과 중재 방법을 소개할 텐데요. 부적절한 행동은 행동 이후에 원하는 결과를 얻거나 피할 수 있었기 때문에 유지되었다고 했었죠. 그렇다면 이제는 자녀가 한 부적절한 행동으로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없게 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행동으로 원하는 결과를 얻어 행동이 증가하는 것을 강화라고 한다면 더 이상은 부적절한 행동으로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하게 해서 행동을 감소시키는 것을 소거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행동을 감소시키기 위한 소거 전략 방법에 대해 살펴볼까요? 부적절한 행동이 관심 기능의 행동일 경우는 관심을 얻지 못하도록 하고, 회피 기능의 부적절한 행동이 발생하면 싫어하는 자극을 피할 수 없게 하며, 강화물 획득 기능의 부적절한 행동이 나타나면 원하는 강화물을 얻지 못해야 하죠. 감각자극 기능의 행동일 경우도 원하는 감각자극을 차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앞서 소개했던 다은이의 사례를 한번 살펴볼까요? 다은이 어머니가 전화 통화할 때 옆에서 계속 말을 걸거나 엄마의 팔을 붙잡고 흔들며 방해하는 행동을 보이네요. 이럴 때 다은이 어머니는 어떤 소거 전략을 사용하면 좋을까요? 자녀가 하는 부적절한 행동이 관심 기능의 행동이라면 자녀가 하는 그 행동에 관심이 없다는 태도를 보여주셔야 해요. 부적절한 행동을 할 때는 자녀와 눈을 맞추는 것도 피하세요. 그리고 자녀와 하는 스킨십이나 신체 접촉도 자제하셔야 합니다. 자녀의 행동이 과격하거나 심해진다면 자녀와 함께 있는 자리를 떠나셔도 좋아요. 화를 내거나 어떠한 감정 표현도 보이지 마시고 자녀에게 말을 건네거나 자녀가 말을 걸어도 대답하지 마세요. 자녀의 부적절한 행동을 달래지 마시고 자녀의 부적절한 행동은 수용할 수 없다는 분명한 태도를 보여주세요. 이와 같은 행동 방식을 의도적으로 기다리기라고 부르는데요. 의도적으로 기다리기는 부적절한 행동이 주로 관심 기능이거나 강화물 획득 기능일 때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단, 소거 절차를 진행하실 때 주의하셔야 할 것이 있어요. 우선 소거 절차를 어떤 행동에 적용할지 감소시키고자 하는 행동을 분명하게 정합니다. 관찰 가능한 객관적인 용어로 정의하여 어떤 행동을 소거 절차에 적용할지 주변 사람들과 함께 공유하세요. 두 번째는 부적절한 행동이 발생할 때마다 일관적으로 적용해야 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누구와 있든 일관성 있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해요. 부모의 비일관적인 대처 방식은 자녀의 부적절한 행동을 더욱 강하게 하거나 횟수를 늘릴 수 있게 해요. 세 번째는 부적절한 행동이 발생하면 즉시 어떠한 반응도 하지 않아야 해요. 부적절한 행동을 보인 즉시 의도적인 기다리기를 보여주셔야 합니다. 단, 소거 절차 시 자해나 위험한 행동은 마냥 모른 척하거나 무시하시면 안 돼요. 자녀가 다치거나 물건이 파손되어 위험하지 않게 주변의 위험한 물건들을 미리 치우고 쿠션 등으로 물리적인 안전을 확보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때도 자녀와 눈을 마주치지 않고 말을 하지 않아야 해요. 자녀를 무표정으로 대하며 어떠한 반응도 보이지 않아야 해요. 소거 절차를 통해 행동이 감소하기까지는 꽤 오랜 시간이 걸릴 수 있어요. 그리고 줄이기로 목표한 행동이 갑자기 증가하거나 강도가 세지는 소거 폭발 현상이 나타날 수도 있죠. 이 현상은 자녀의 행동이 곧 줄어가는 단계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소거 절차를 중단하지 마시고 일관적으로 유지해 주셔야 해요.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것이라서 강조하고 싶은 점이 있어요. 소거 절차 시 자녀의 부적절한 행동에 관심을 주지 않는 대신 자녀가 적절한 행동을 보일 때는 즉시 칭찬과 관심을 주셔야 해요. 부적절한 행동이 나오기 전에 자녀가 적절한 행동을 연습할 수 있는 기회를 자주 주셔야 해요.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적절한 행동을 자주 연습하면 자녀의 부적절한 행동도 함께 줄 수가 있죠. 그렇다면 앞서 소개했던 영상에서 다은이가 엄마의 관심을 받으려고 보였던 방해 행동에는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다은이 어머니가 사용한 의도적으로 기다리기 전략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잠깐만, 전화 받고 올게. 엄마가 전화 통화하는 동안 다은이가 놀잇감을 정리하면 엄마가 통화 끝나고 다은이가 먹고 싶은 간식을 줄게. 우리 다은이 잘할 수 있지?
음, 뭐 먹을까? <laughs> 엄마, 라면 끓여줄 수 있어?
우와, 우리 다은이 엄마 통화하는 동안 정리하고 조용히 잘 기다렸네. 어휴, 잘했어.
자, 잘 보셨나요? 다은이의 어머니는 전화가 울리자 다은이에게 엄마가 통화를 하는 동안 무엇을 해야 할지 미리 알려주셨어요. 어머니는 다은이가 마냥 기다리기를 힘들어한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무엇을 하면서 기다릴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알려주셨죠. 그리고 엄마가 통화 중에 말을 걸어도 엄마가 대답하지 못한다는 것을 미리 알려주었어요. 다은이는 엄마의 이런 설명을 듣긴 했지만 갑자기 궁금한 것이 생겨 통화하는 엄마에게 말을 걸었다가 좀 전에 엄마가 얘기한 것을 떠올리고 놀잇감을 정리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통화가 끝난 후 엄마는 다은이의 잘한 행동을 놓치지 않고 바로 칭찬해 주시고 다은이도 엄마의 칭찬을 받아서 매우 기뻐하네요. 사실 자녀의 행동을 무시하는 것은 부모에겐 쉽지 않을 수 있어요. 부모는 본능적으로 자녀의 행동에 주의를 기울이게 되고 작은 행동에도 금방 동요되기가 쉽거든요.
어떠한 방법에도 자녀의 행동이 개선되지 않고 일상생활에서 자주 자녀와 실랑이를 벌이신다면 오늘 소개해드린 의도적으로 기다리기 방법을 해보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단, 자녀의 부적절한 행동을 무시하는 대신에 반대로 자녀가 잘하는 행동에는 더 많은 관심과 칭찬을 제공해서 좋은 상호작용 경험을 늘려가셔야 해요. 이러한 관심과 칭찬은 일회성으로 끝낼 것이 아니라 자녀가 적절한 행동을 보일 때마다 일관성 있게 꾸준히 해주셔야 합니다. 이처럼 자녀의 부적절한 행동에는 원하는 결과를 주지 않고 적절한 행동을 보일 때 칭찬이나 원하는 강화를 제공하는 전략을 차별 강화라고 해요. 이러한 차별 강화 절차는 소거 절차와 함께 부적절한 행동을 감소시키는 전략으로 소거 폭발과 같은 저항을 완화시킬 수 있고 새로운 행동 기술을 가르칠 수 있죠. 자, 이번에는 다른 가정의 고민 사례를 살펴볼까요? 아, 요즘 방학이라서 태블릿에 더욱 집착하는 것 같네. 어떻게 하면 좋지? 언제까지 지켜볼 수만은 없지. 엄마, 태블릿 어딨어? 태블릿 없어. 이제 그만 보고 공부 좀 해라. 뭐? 어딨어? 빨리 내놔! 씨, 진짜 짜증나네. 뭐야, 자기 마음대로. 빨리 달라고, 씨! 뭐? 너 지금 엄마한테 버릇없이 무슨 말이야? 너 혼 좀 나볼래? 왜 자기 마음대로 내 물건을 숨긴 거야? 씨, 짜증나! 아, 알았어. 너 그럼 오늘은 이번 한 시간만 보고 압수야. 그리고 공부해야 해. 이렇게 자녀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부적절한 행동을 보일 때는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까요? 앞에서 얘기한 소거 절차에서처럼 강화물 획득 기능에서도 부적절한 행동이 나타나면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없어요. 자녀와 눈을 맞추지 않고 화를 내거나 어떠한 감정 표현도 보이지 않아요. 자녀가 우는 행동을 보여도 달래는 행동은 삼가셔야 합니다. 그리고 꾸지람을 하거나 야단치지 않아요. 자칫 실랑이를 벌일 수 있어 되도록 말은 자제해야 해요. 그렇다면 송은의 가정에서도 의도적으로 기다리기 방법을 사용해 본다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송우의 험한 말을 하는 행동을 줄이기 위해 어머니가 사용하신 의도적으로 기다리기 방법을 자세히 살펴볼까요? 아, 요즘 방학이라서 태블릿에 더욱 집착하는 것 같네. 어떻게 하면 좋지? 언제까지 지켜볼 수만은 없지. 엄마, 태블릿 어딨어? 먼저 해야 할 숙제를 하면 태블릿을 줄게.
잘 보셨나요? 어머니가 이전과는 다르게 혼을 내거나 반응이 없으니 어머니와 승우도 다시는 힘겨루기 같은 싸움이 벌어지지 않고 승우도 험한 말과 물건을 던지는 행동이 금방 멈춰졌어요. 승우 어머니도 승우의 험한 말과 행동에 속어 절차만 사용하지 않고 적절한 행동에 강화하는 의도적 기다리기 방법을 함께 사용하셨는데요. 어머니가 태블릿을 아예 보여주지 않기보다는 먼저 해야 할 숙제를 마치면 태블릿을 볼 수 있다는 행동 계약을 맺고 이러한 것을 잘 지키면 주말에 함께 극장을 가거나 맛집을 찾아갈 수 있는 강화제를 소개하셨어요. 자, 오늘은 자녀의 부적절한 행동이 나타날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의도적으로 기다리기 방법과 속어 전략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자녀의 부적절한 행동에는 일관성 있게 관심과 원하는 것을 주지 않는 대신 자녀가 적절한 행동을 보일 때는 관심과 칭찬을 꾸준하게 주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자녀는 부모로부터 더 많은 관심과 칭찬을 받고 싶어 부적절한 행동보다는 칭찬받은 그 행동에 더 주의를 기울일 테니까요. 보이는 양식은 가정에서 부모님들이 자녀의 적절한 행동에 얼마나 좋은 관심과 칭찬을 하고 있는지 모니터링할 수 있는 기록지예요. 자녀가 이미 잘하고 있는 행동을 당연하게 넘어가거나 자녀가 노력하고 있는 순간을 칭찬 없이 놓치는 경우가 많지 않았는지 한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해당 양식은 온맘 사이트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어요.
칭찬표는 저도 꼭 사용하려고요. 칭찬해야지 하면서도 늘 잊어버리는데 칭찬하는 방법도 연습할 수 있게 방법이 써 있어서 더 유용한 것 같아요.
팁, 톡! 전문가의 팁을 확인하고 가정에서 활용해보세요. 오늘 배운 기능을 고려한 행동지도와 관련된 상세한 내용은 교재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교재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온맘 사이트에 방문하거나 큐알코드를 인식하여 교재를 다운로드 받아주세요. 오늘의 생각톡톡으로 영상을 마무리해보세요.